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캐롤리안 스킬 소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캐롤리안 같은 경우는 베르너, 그리고 걔 이름 뭐지? 로자리아. 베르너하고 로자리아의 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엄마와 아빠는 미국 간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슬픈 사연의 주인공은 아니고 소녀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일단 진영은 빛, 그리고 제국, 전략 이렇게 세 가지 진영을 가지고 있고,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뭐 레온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레온 같은 경우는 근데 이동할 때마다 방어력이 백 퍼센트까지 증가했는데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이십 퍼센트까지는 상시 적용인데 한 칸 이동할 때마다 공격력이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피해를 준 다음에 주위 두 바퀴 내의 모든 적들의 이동력 증가를 이동력 감소 효과로 교체해줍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이동력 증가가 없는 적을 공격을 한 경우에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동력 증가가 없는 적을 공격해봐야 이동력 이 효과는 발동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클래스 같은 경우는 양쪽 다 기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오토바이, 베르너가 타는 오토바이를 훔쳐 타는 건지 약간 궁금하네요. <coughs> 쏘리. 그 다음에 유대 같은 경우는 철혈의 재상, 그 다음에 엄마 로자리아를 이렇게 유대인질로 묶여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스킬, 격돌, 맹돌 이런 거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폭풍, 그 다음에 일기당천, 그 다음에 람포드의 스킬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범위 스킬, 범위 스킬 쿨 타임 삼 턴, 사정거리는 자신, 범위는 두 칸짜리인 스킬 이거 가지고 있고요. 자신을 중심으로 두 칸이네. 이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자신 말고 그냥 지정해서 스킬을 쓸 수 있는 거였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, 하필이면 자신주의 두 칸이어가지고 좀 쓰는데 범위, 그러니까 사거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영 점 삼육 배의 범위 피해를 주고 버프 두 개를 제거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버프기 쿨 타임은 이 턴짜리, 그리고 사정거리는 자신, 범위는 단일입니다. 자신의 이동력을 플러스 이로 만들고, 그 다음에 선제 공격 시 피해량이 플러스 십 퍼센트 증가하는 액티브 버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범위 스킬 사거리 플러스 일, 범위 스킬 사거리예요. 그러니까 그 범위 스킬을 사용할 경우에만 사거리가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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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용하면 이게 사거리가 두 칸이 된다는 게 아니고 얘는 단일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 증가하지 않고 이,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에만 그 사거리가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돌격을 가지고 있네요. 그 다음에 각성기 같은 경우는 주위 두 칸 내에 모든 적에게 영 점 사 배의 피해를 주고 창지용 효과를 설치합니다. 그러니까 이 녀석도 뭐 리코리스라든지 또 지형 설치하는 애가 누구 있지? 뭐 하여튼 뭐 지형용, 아니 헬레나라든지 뭐 그런 애들처럼 지형 효과를 설치하게 됩니다. 이 창이라는 지형 효과는 두 칸 범위 안에 있는 적들이 만약 캐롤리안과 전투 시에 공격력하고 지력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, 그 다음에 창지형 밖으로 이동을 할 경우 추가 이동력이 소모됩니다. 그러니까 창지형 안에서 움직일 때는 추가 이동력 소모가 없, 없는데, 근데 창지형 밖으로 이동을 하려고 할 때 추가 이동력이 소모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러니까 너는 여기 뭐 갇혀있어 뭐 이런 건가? 그리고 그 창지형 밖으로 이동을 할 경우 이 녀석이 공격을 할 수도 있잖아요. 내가 창지형 밖에 있어. 근데 이 녀석이 나를 공격을 하려고 창지형 밖으로 이동을 하고 공격을 할 경우 그 피해를 주기 전에, 아니면 그 공격을 못 해가지고 그냥 턴을 종료할 경우 고정 피해를 받게 됩니다. 그 고정 피해의 그 피해량은 캐롤리안 공격의 삼 점 오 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사용 후에는 적이 가지고 있는 지형 효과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리코리스 간바롱이 장판을 깔아놨어요. 그 상태에서 이 얘 이름 뭐지? 캐롤리안이 각성기를 쓰면은 그 지형 효과를 제거하고 자신의 창 지형 효과를 설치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후에 직선으로 네 칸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밑에 뭐 써있던데 창 지형 효과는 최고 높은 우선순위를 가지게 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래도 내가 만약 리코리스가 있어요. 리코리스가 있는데 뭐더라? 이 창 지형 효과를 미리 설치해놨어. 근데 그 위에다가 리코리스 각성기를 써도 아마 창 지형 효과는 안 지워진다라는 뜻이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할 수 있는 용병은 마스터 디노 뭐 기타 등등이 있는데 일단 천사하고 오토바이가 가장 눈에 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곧바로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陣形を整えろ。
일단은 이 버-, 이 범위기가 아니고 버프기를 사용하도록 할게요.
俺が世に轟くエリシ オンの鉄の蹄だ。
오토바이, 오토바이가 보였죠? 오토바이 바퀴가.
か かった方は私 がお守りします。
이렇게 되면 자신에게 그 선제 공격 시 그 피해량 플러스 십 퍼센트랑 이동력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스킬 범위 플러스 일이 추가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곧바로 범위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陣形を整えろ。
원래 이게 두 칸짜리인데 이렇게 그 뭐냐, 아예 자신한테 범위를 쓰는 거였는데 이렇게 한 칸 늘어난 걸 볼 수 있죠. 이렇게 지금 보, 보시면 보이죠? 이 상태에서 만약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全速前進。
이러면 버프 두 개를 제거하고 버프가 이동력 버프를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공격을 했지만 그 이동력 감소 효과로 바뀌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
全速前進。
만약 이동력 이, 버, 이 버프기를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공격을 했으면 얘가 이동력 버프를 가지고 있잖아요.
陣 形を整えろ。全速前進。
그게 이렇게 이동력 버프가 이동력 감소 효과로 사라진 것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이동력 그 감소 수치는 아무래도 이게 만약 지금 얘네들한테 걸려있는 거는 이동력 플러스 일이거든요. 그런데 만약 이동력 플러스 이가 걸렸으면 이동력 마이너스 이로 바꾸는 것 같고, 이동력 플러스 삼이 걸리면 이동력 마이너스 삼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. 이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하고 싶지만 제가 중국 서버에 다른 계정이 없기 때문에 그 상황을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다음으로는 각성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陣形を整え ろ。
각성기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원래 두 칸인데 이게 그 버프기를 써가지고 이렇게 세 칸으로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.
全速前 進。
그 다음에 창을 집어 던지고 나면 이런 식으로 창을 설치하게 됩니다.
全速前 進。
그리고 나서 지금 공-, 어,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네 칸 직선으로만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그 뭐냐 얘가 이동력이 네 칸이잖아요. 근데 창의 범위는 이렇게까지 두 칸이 있어요. 그러면 원래 네 칸이면 얘가 여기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창 범위 밖으로 이동을 할 경우에 이동력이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지금 한 칸은 더 못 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창 범위 안에서 이렇게 턴을 종료하게 되면 아무런 피해를 받지는 않지만 죽었다. 피해를 받진 않지만 창 범위 밖으로, 밖으로 이동을 할 경우엔, 이동을 할 경우엔 공격하기 전에 고정 피해를 받고, 그 다음에 이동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해도 그 고정 피해를 받게 된다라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캐롤리안 그 스킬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아무래도 캐롤리안이 그 운명의 문 오 스토리를 깨다 보면 아마 아빠나 엄마를 생각하면서 술을 먹었던 것 같은데, 마지막 일러스트에서 베르너가 이렇게 약간 귀신, 귀신, ghost, ghost, ghost처럼 나와가지고 안타깝게 쳐다보는 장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운명의 문 궁금하네요. 어, 언제부터 리인카 캐릭터의 운명의 문이 궁금해졌다고. 진짜 이것도 참 웃기네. 한때는 근본 없었던 놈들이었는데, 아 이게 참 웃깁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